할까 말까 고민될 때 해라. 먹을까 말까 고민될 때 먹어라. 나올까 말까 고민될 때 그냥 나와! 자, 제작진 사전 정보에 의하면 오늘 나오시는 분이 이제 뻔하고 진부한 거를 정말 지독하게 싫어하는 분이라고 합니다. 걍나와 여섯 번째 게스트 누구일지 걍나와! 오, 오,
안녕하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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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십니까. 아, 예.
예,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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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예.
예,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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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좋아, 좋아, 좋아.
야. 자, 본인 소개, 본인 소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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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네, 안녕하세요.
자, 얼른, 얼른 본인 소개, 본인 소개 해주세요. 이제 본인 소개. 예.
어, 예, 아, 준비한 게 있었는데 까먹었어, 지금. <laughs> 아, 여행 유튜버 빠니보틀입니다.
예, 환영합니다, 빠니보틀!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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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야. 그리고 이렇게 마무리로 이렇게, 어.
어, 어, 어. 어, 근데 재밌는데, 근데?
요렇게, 예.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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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요렇게 해서 이렇게요. 어!
어, 어,
아이고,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아.
어.
자. 나 이거 할까 말까 고민했는데. <laughs>
와. 어, 사실 지금 긴장을 좀 하고 있었는데 다 풀렸어요, 지금.
아. 예.
<laughs> 이런 거 엄청 좋아해요, 저. 네.
아니, 왜냐면 사진 인터뷰 때 뻔한 걸 너무 싫어한다고 하셔가지고.
약간 모함인 게 그 정도로 지독하게 싫어하진 않아요. 예, 예, 예.
예.
근데 아니, 저는 너무 좋았고 다른 방송 가면은 저는 오히려 부탁을 드리고 싶어요. 혹시 업어줄 수 있냐고 방송 <laughs> 나올 때 업힌 채로 인사 좀 하게.
예. 사실은 제가 업을까도 생각을 했거든요.
아, 이게 난 것 같아요.
근데 이 엎으면 치는 게 더.
본인의 근본이랑 연관돼 있고 씨름 선수시니까 원래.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제가 또 학창 시절에 운동부 선수들을 무서워했어요. 친구들을.
음?
예.
왜?
그건 무섭잖아요, 그냥. 뭐 사오라 그러고 계속 빵 사오라 그러고 체육복 빌려주면은 다시 안 돌아오고 이런 거 찾으러 가야 되고 그 내 체육복 어딨어 그러면은 아, 그거 호동이 줬는데 그러면은 호동아 내 체육복 어딨어?
에헤.
몰라. 그러면 내가 알아서 찾아야 돼. 약간 그런 거. 혹시 그러신 적 있나요 혹시? 사실은 아까 어필했을 때 잠깐 그 옛날 생각이 떠올라가지고 예.
아, 좋았다면서요.
옛날 추억이 떠올라 좋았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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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냐면은 저는 살면서 가장 짧은 여행이었어요 이게.
예.
진짜로.
우와! 와, 너무 나 먼저.
예, 너무 재밌었고 황홀했고 어머니가 또 사실은 연예인을 좋아하셔가지고 잘하면은 현수막까지 또 노려볼 만할지도.
우와! 예, 예.
아, 우리 아들 강호동이랑 방송했다 이러면서 <laughs>
이야, 근데 좀, 조금 당황스럽긴 당황스러웠죠.
당황했는데 오히려 그냥 그러니까 뻔하게 안녕하세요 뭐 여행 유튜버 빠니보틀 이거보다는 훨씬 긴장이 풀리고 이게 혹시 칭찬이 더 필요하신가요?
다 아니죠, 아니죠.
<laughs> 예, 예, 예.
아, 아니.
아, 다행이네요.
내가 그래서 지금 진 왜냐하면은 빠니보틀을 이렇게 업어 맺히면서 오픈을 했잖아요.
예, 예. 네네.
이 주제만 가지고 오늘 방송 분량 채우고 싶은 거예요.
없는 것만 가지고요?
예, 조금 더, 조금 더 이걸 가지고 얘기를 하고 싶어요.
아, 더 쥐어 짜낼 수 있으려나? 이거 모르겠네. <laughs> 저 모르겠네. 아, 저는 근데 이게
아, 그렇죠, 그렇죠. 그 판단이 중요하지.
아, 저는 근데 이게 근본이 다른 게 워낙 이, 이쪽에서 일을 많이 하신 분이고 이제 선생님께서는
제가 뭘 가르쳤나요? <laughs> 내가 선생님,
아, 제가 또 형님이라고 부르기에는 좀 초면인데 강호동 씨는 너무 건방지고
선생 그냥 뭐 어, 갱암씨, 갱암씨, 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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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갱님, 갱님.
강함 씨? 강, 아, 강님, 강님. 아, 아, 그럼 강님, 예, 예, 강님, 강님.
아, 갱님 좋다. 어, 나는 줄임말이 좋아하니까 빠니보틀 빠보, 빠보, 빠보.
마보. 어, 어감이 좀 예, 괜찮네요. 예, 말맛이 좀 나네요.
예, 뭐 갱님 빠보.
네네네, 강님 알겠습니다.
예,
네네. 예, 강님은 워낙 방송 쪽으로 뼈대가 굵으시고 유튜브 세계는 워낙에 그 굴러먹다 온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예, 표현해도 되나 근데?
예.
<laughs>
아, 말하면 안 돼요? 아, 안 돼요? 화내면 안 돼요?
아니 뭐 뭐 일단 예.
아, 저는 굴러먹다 왔어요. 그 제가 나오기 전에 침착맨님 영상만 보고 왔거든요.
음.
당황을 하시더라고요. 뭐 브랜드 이름 말하는 거라든지.
아, K, 케이에프씨 얘기하는데 아!
어.
너무 화가 날 정도로 짰어.
근데 거기서도 그, 그, 그.
케이에프씨.
<laughs> 어, 너무. 그죠.
예, 당황하시는 거 보면서 어?
예.
아, 내가 이거를 따라갈 수 있을까? 맞춰갈 수 있을까라는 걱정을 많이 했는데
기본적인 어떤 방송의 흐름이라든지 분위기를, 예.
저 아예 그런 거 몰라요. 예. 어, 근데 말씀 중에 죄송한데 다리 까도 되나요 지금? 그 다리 까도 되나요? 건방져 보이진 않을까요? 지금 뭔가 꼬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제가 볼 때는 그냥 여기 들어놓어도 돼요.
알겠습니다. 그럼 편하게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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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냥, 예, 전혀, 예. 그냥 나와. 우리 실제로 지금 처음 만나는 거죠.
네.
어, 저는 예전부터 그 이집트 편도 이렇게 몇 년 전부터 봤어요.
어, 진짜요?
예. 거기 그 막 비둘기 그거 있잖아요. 막, 예.
어? 어.
오래됐잖아요.
어, 그거 아시는, 아, 저는 저에 대해 전혀 모르시는 줄 알고.
아, 저,
예. 저도 일 박 이 일 봤어요. 나만 아니면 돼! 이런 거. 예. 짤방으로. 예. 저도 봤습니다. 그 라면 먹고 이렇게 눈 하얘지니, 아, 이거, 아, 이거, 이것도 봤고. 예, 예, 예. 예, 예, 예. 그 이제 표현이 괜찮을지 모르겠는데 이제 인터넷 상에서는 강님이 푸드 섹서라고 인터넷에서.
예. 제가요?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음식을 야하게 드세요, 되게.
푸드. 그, 그래, 그, 아, 그래요?
예.
내 약이 먹어요?
그 막 눈 뒤집어지시면서 막 와, 막 하시면서 막 와, 막 하시면서 막 예, 예. 그게 있습니다.
아, 나는 진짜, 이, 나는 음식을 야하게 먹는다는 뜻으로 그렇게.
칭찬인 거죠. 그러니까 맛없게 먹는 사람이 이제 침착맨님.
음.
아, 깨작깨작 이게, 이게 젓가락이면 이렇게 그냥 아이고 달려, 아이고 달려, 아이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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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예.
어, 어, 예, 예.
아니, 아니.
신선하다, 신선하다.
아무튼 예, 깨작 깨작. 예, 예, 예.
침착맨.
네.
예, 기대를 했지만 예, 반응이 뜨겁습니다.
네네. 저도 너무 재밌게 봤고 사실 일 화는 안 봤어요. 이 화만 봤어요, 저는.
예, 왜, 왜 이용진 씨는?
딱히 그냥 관심이 없어가지고.
어, 용진아, 조금만 더 분발하자. 어. 아니 그래, 그러니까 어.
아, 시, 싫어하는 게 아니에요, 진짜로.
아, 아, 그, 그러니까. 어.
싫어하는 건 아닌데 침착맨님을 제가 제일 좋아해요.
예.
모든 연예인 통틀어서 침착맨님이 좋은 이유는 그러니까 의도된 게 없어요.
네네.
그냥 물 흐르는 대로 사세요. 너무 뭔가 아, 부럽기도 하고 재밌기도 하고.
음. 예. 아, 그래서 이말년 씨를 좋아하니까 작가한테 그런 말을 했구나.
네네네.
강호동 씨는 너무 방송 오래 해먹는 것 같다고.
그럼 얼마만큼 더?
뭐 지적을 했다고.
제가요? 아니 모함을 많이 하시네 진짜로.
원래부터 좀 안 좋아했어요?
어, 그렇, 그렇게는 안, 안 좋아하는 게 아니고 그냥
어. 이용진이 싫어요? 강호동이 싫어요? 하나는 결정해야 되잖아.
누, 누가, 누가 더 좋나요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누가 꼴 보기 싫어요?
누군가를 싫어하고 혐오해야 되나요?
제가 할 수 있는 제일 자극적인 질문이 저도 이제 끄집어내야 되는데.
그 말투가 막 딱이 딱 이게 하는 게 약간 듣기 싫어가지고. <laughs> 강님, 강님. 그 발성이 좋으시니까 저렇게 저렇게 할 때가 약간 <laughs> 키자키 이것도 그렇고. 예. 그 형님은 제가 만날 일이 없을 것 같아가지고.
어. 저 섭외가 들어왔다. 특기지에서 섭외가 들어왔어.
거기 가서는 또 이제 강님 씹으면 되니까. <laughs> 이렇게 살아야지 뭐.
야, 따라자.
어우 땀나.
아.
어우 진짜로. 휴지 없나요? <laughs> 진짜 땀난다 진짜. 이거 벗어도 되나 이건데?
아, 그럼요, 그럼요.
어, 예, 예, 예.
아, 근데 의상을 사실은 제가 예전에는 사실은 우리는 첫 입은 옷을 끝까지 아무리 더워도 아무리 추워도 입고 있었어요. 아니, 왜냐, 왜냐면
제가 잘 몰라가지고.
예전에는 이 이야기가 오프닝에 써야질지 클로징에 써야질지 몰랐던 거예요.
아, 그래서 콜라, 콜라도 한 잔도 안, 안 드신 거예요, 지금? 약간, 아, 섞일까봐?
그대로 딱 이렇게 항상 나름대로 이게 직업 관련돼 있는 어떤 루틴 같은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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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뭐 일삼오칠구로 봤죠.
일삼오칠구?
띄엄띄엄 봤죠, 저를. 저 보통 놈 아닙니다. <laughs> 다 보고 왔다, 다 보고 온 거야, 제가. 저 쳤어, 저 쳤어.
아, 어, 이거 아시는구나.
이따 얘기할 거예요.
알겠습니다. 네, 네, 네.
걍나와. 자, 여러분들은 지금 네이버의 야심작 네이버 나우 강호동의 걍나와 with 빠니보틀 시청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하는 거 맞나, 지금? <laughs>
어, 일단은 아직 본인 소개 안 했어요.
아, 네, 네.
예, 대단한 분이 나와주셨습니다. Dream come true 백만 유튜버, 대한민국 여행 유튜브 중에 일 등 여러분 빠니보틀 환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시간을 돈을 주고 살 수가 있습니까?
시간을 돈을 주고 살 수 없어요. 그렇다면 우리 걍나를 보려고 이 소중한 시간을 내주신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그냥 밋밋하게 그냥 뻔하게 인사하는 게 좋겠습니까?
네.
아니면 특별하게 인사하는 게 좋겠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네. 저는 굴러먹다 온 놈이라서 뭐가 없거든요. 뭐 노래를 잘 부르는 것도 아니고 춤을 추는 것도 아니고.
음.
그래서 진짜 딱 하나 있거든요. 성대모사가.
어.
그거를 그냥 할게요. 일단 뭐 인사부터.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역마살로 먹고 살고 있... 어, 어. 어 인사하셔가지고 갑자기. 아, 여기 봐달라. 아, 네. 어, 인사하셔가지고 갑자기. 아, 여기 봐달라. 아, 네. 다시 할게요, 다시 할게요. 네, 네, 네.
야,
아니, 갑자기 인사하셔가지고, 어, 뭐지? 아는 사람 인간에서.
너무 지나치게 날 것인데 이거.
<laughs>
아, 누가 봐도 이거는 이쪽 하는데.
아, 진짜 몰랐어요. 진짜 몰랐어요. 보통은 이렇게 하지 않나? 이거 보라고?
야, 이거를 상극으로 만드네.
아무튼, 네. 역마살로. <laughs> 이렇게 하신다. 이렇게 하신다. 네네. 어, 인사 지금 몇 번째 try 하는 거예요, 지금. 아, 예.
예.
삼트, 삼트. 네. 아, 저는 역마살로 먹고 살고 있는 여행 유튜버 빠니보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예, 아.
네. 그리고, 어, 아, 진짜 하찮은 성대모사인데, 진짜 이거 하나밖에 없는데, 아, 무조건 웃어주세요.
예. 음. 음.
진짜로. 제발. 부탁. 예, 이거는. 매미 성대모사.
예.
이거. <laughs> 아, 진짜 안 웃으시네, 진짜. 아, 진짜 이거밖에 없어, 진짜. 이거, 이거 군대에 썼을 때 먹혔는데? 막 덥다고 막 사람들이. 눈 감고 들으면은 진짜 맞긴 해요. 그 한여름에 막 나무, 나무 사이로 막 햇볕 치고 여름이었다. 혹시 이 문구 아세요? 에어컨 좀 더 세게 틀어주세요. 너무 더워진다.
안 할 거죠?
이제 전문 방송인과 이제 굴러먹다 온 놈의 차이를 아시겠죠, 이제? 없어요, 진짜로. 딱 이 정도.
어, 뭐, 그래도 훨씬 더, 훨씬 더 어떻게 보면은 이제 방송이라는 게.
예, 예, 예. 칭찬 억지로 안 하셔도 돼요. <laughs>
<laughs> 오케이. 그럼 넘어갈게요.
굳이 안 하셔도 돼요.
그럼 넘어갈게요.